안녕하십니까, XRP 홀더분들, 고프로입니다. 홀더분들, XRP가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홀더분들께서도 이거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 하며 분명히 뒤늦은 후회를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또 미리 물량을 매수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얼마에 매도하면 좋을까 이렇게 굉장히 고민을 하실 수 있는 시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이 궁금증을 확실하게 좀 해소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홀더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거는 이런 부분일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 올라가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한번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고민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제대로 흐름을 파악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지금까지는 홀더분들 XRP가 이런 식으로 추세가 분명히 하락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고점이 낮아진다라고 해서 이제 하락 추세라고 부르는데, 중요한 거는요, 1월 들어서 이 하락의 추세선을 돌파가 나와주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근데 이 추세 자체가 분명히 하방이 더 강하죠. 그러면 이 하방의 물량을 꺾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맞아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XRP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죠. 그래서 홀더분들, 지금 이 XRP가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 올라갔다가 떨어질지는 결국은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의 싸움이에요. 그러면 홀더분들이 편하게 매매하시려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XRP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 괜찮아요. 우리 상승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댓글에다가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2,700원일 때요, 우리 홀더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2,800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은 거래량이 한 차례 더 들어올 겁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자, 영상 날짜 보여드릴까요? 제가 1월 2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진짜 2,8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더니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죠. 그러니까 코인은요, 항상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그 가격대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요. 이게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어때요?
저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가격이 상승을 하는 과정에서 보시다시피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분명히 있죠. 요 거래량이 감소할 때는 어때요? 가격이 안 움직여요. 그러면 홀더분들, 추가적으로 XRP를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거래량이 죽는 구간에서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1시간 봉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찌됐던 계속해서 상승 추세예요. 그리고 조건이 하나 필요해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우리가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일봉상에서 지금 현재 3,250원의 가격대를 지나갔잖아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또 3,500원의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장소는 어디냐면 1시간 봉으로 갔을 때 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죽는 구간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똑같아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또 만들어질 거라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홀더분들, 정말 비싸게 매도를 하고 정말 싸게 물량을 잡는 거는 이 거래량의 흐름만 쫓아가시면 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XRP에 대한 목표가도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XRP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미리미리 제 영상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십시오. 010-5731-6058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코인들도 알려드릴 겁니다. 대신에 그전에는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도도 하지 마라. 매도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를 가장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직까지 매수 못 하셨던 분들한테도 얼마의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코인 렌더 토큰 한번 볼게요. 2083원일 때 어떻게 공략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략적으로 2185원대에서 거래량이 앞쪽에서 터지다 보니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다. 상승하는 코인은 매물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해줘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날짜도 보시면 1월 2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고요. 제목이 뭐였죠?
거래량이 말해주는 반전 시나리오, 그리고 실제로 렌더 토큰이 정말 2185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빵 하고 4일 만에 급등 나온 거 확인 가능하시죠? 얼마까지 올랐어요? 3,300원까지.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더라도 약 50% 이상의 단기 급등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셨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코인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731-6058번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XRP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코인들도 매수가, 매도가 지정해가지고 바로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XRP 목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월봉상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했을 때 이미 3,000원 이하에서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이 매집한 물량을 결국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2차에 대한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략적으로 목표가를 잡고 있는 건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지금 완전히 거래량이 끊겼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면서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시는 게 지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요. 010-5731-6058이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XRP에 대한 목표가와 정보까지도 자세하게 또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고프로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